저는 저 산에 landscape 나무 심고 싶어요.
아, 저 산에.
우리 도시숲하고 도시숲을 위해서 이제 숲이 생겼다고.
예, 예. 음.
여기 못 사는 동 탈동네였는데 지금은 별장됐다고요.
음. 음.
<laughs> 저 일부러 이쪽으로 온 거는 그 겨울용 온실 보여드리려고.
음. 아, 겨울용 온실 있어요? 이게 겨울용 온실입니다. 지금 저쪽이 남쪽을 보고 있나요? 저건 음, 남서를 보고 있어요.
남서, 음.
이 남방은 그러면은 음,
난방 뒤에 그 굴 올라가는데, 굴뚝 올라가는데 거기 난방이고, 이 벽 쪽으로 이제 난방을 해요.
예, 저기 보일러가 있는 거고요. 음, 음, 구조가 엄청 복잡하진 않네요.
뒤쪽 벽 쪽으로. 예, 복잡하진 않아요.
어.
그리고 이제 밤에는 이렇게 덮어주고 저가 자동으로 올라가요.
가면 덮어주고, 어. 자동으로.
예, 그 우리 도시숲만 공원으로 돼 있었고 울타리 지어져 있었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집들이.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양소가 여기서 반목했던 곳이에요.
<laughs> 야, 불과 이십 년 전이네요.
<laughs>
이십 년 전에.
불과 이십 년이에요.
음. 그러면 아버님 여기 오시게 된 계기는 뭐예요? 이쪽으로 오시게 된 계기는?
그러니까 울란바토르에 사시다가 은퇴하셔서 시골로 이사가고 반목 그 유목을 하다가 나이 드시니까 힘, 그러니까 도시 근처로 온 거죠.
예. 예. 음.
왔는데 가축을 팔 수가 없어서 갖고 온 거예요.
음.
그때는 여기가 허가 다 있었어요. 가축 키우는 거는.
음.
도시 외곽 쪽이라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키우고 살았, 양소 키우고 살았죠.
언제까지 그렇게 키웠어요?
어, 이게 쫓아낸 게 한 오, 육 년 된 것 같은데요.
아, 그렇게, 그렇게 오래된 일은 아니네요.
가축을 오래된 일이에요.
어. 그래서 그때 가축은 다 어떻게 하셨어요? 다 팔아버리셨어요?
지금 외곽 <clears throat> 시골, 예.
아, 이사시켰어요? 어. 아, 이 집인가요?
예.
어. 아, 집이 널찍합니다. 오늘 새벽부터 도시숲 점검을 마치고 도시숲 바로 옆이 또 우리 간조릭 부단장님 부모님 댁이어가지고 지금 부모님 댁에 왔습니다. 간조릭 부단장님과 어머니, 아버님 계시고, 예, 손님도 계시고요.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걸?
아로스
아롤, 아롤? 이게 유제품인 거죠?
유제품.
음. 네. 네. 간조릭 부단장님 어머님이십니다. 네.
Аа, ээж нь байна л гэж хамгийн
그냥 먹는 거예요? 이건 못 먹겠네. <laughs> 이빨 부러질 것 같아. 아, 네. 우리 간조릭 부단장님 아버님이십니다. 이게 아롤이라는 건데 우유로 만든 거래요. 근데 <laughs> 좀 딱딱하네요. <laughs> 비타민이.
네, 비타민이 많아가지고 우유나 우유차나 물, 물에 넣어서 이렇게 마시면 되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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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모양이 다르네요.
발효, 발효 음식이라. 응?
아, 발효 음식. 그럼 우유로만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뭐 섞어서 만드는 거예요?
우유로만, 우유로만.
우유로만?
Одоо өвлийн хүртэл алдаршиж байгаа хүн байж тээ.
아.
이게 지금 가공탄이죠?
네, 조개타.
가공탄. 네. 난방은 그럼 이건 난방이 아니고 이거는 저기 조리용인가요? 이게 난방용인가요?
원래 이걸 안 해도 되는데요.
음, 음.
나이 드셔가지고 이거를 옛날부터 습관화하고 있어서 없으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가스, 가스가 있는데. 예.
맞아, 이게 아무 난방이 아니에요.
예. 그럼 이거 지금 난방 어떻게 해요?
이거 여기 있잖아요. 삼 킬로미터로 지금 난방을 하고 있거든요.
아, 이게 난방이구나.
전기로.
요거 하나면 충분한가요, 집에?
지금 네 개 있어요. 이게 팔백 와트.
아, 팔백 와트. 여기 왼쪽에서 세 번째 계신 분입니다. 예. 천구백팔십사 년에 받으셨네요. 어.
당시에 오 년 계획으로 했었거든요.
예.
이게 칠십구 년이죠.
아, 아, 칠십구 년부터 팔십사 년까지.
칠십구 년부터 바로 이것도 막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팔십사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예, 예. 팔십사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아, 짐을 엄청 많이 나르셨다는 말이잖아요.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없어졌네. 그러니까 여기 그때는 도로가 비붙전, 그 당시에 울란바토르 인구가 오십만 명, 그 나머지 인구는 시골에 흩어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
물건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그 모든 물건을 이런 화물차 기사들이 운반을 했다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팀으로 이뤄서 열 분이네요. 지금 열 분이 한 팀이 돼가지고.
군이 그, 그러니까 집을 짓는 그 전문 군인이라고, 무슨 군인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음, 공병.
곤병대.
어.
그 곤병이 제일육사 군병이에요.
음, 음,
군, 군부대예요, 군부대. 여기에 소속이고, 그러니까 모든 국경, 국경에 있는 군인 관련한 건물이나 그 다음에 소매에 있는 그 공장 건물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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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다 거의 다 이런 기관에서 지었어. 거기에 필요한 뭐 벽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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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량 전부.
그걸 다 나르신 거예요?
아버지는 일 년에 한 달에 집에 한 번 오나 마나 그랬대요. 일 년에 뭐 집에 뭐 다섯 여섯 번 <laughs> 계속 짐을 날.
아, 어휴, 대단하다. 그럼 몽골을 그냥 손바닥, 몽골 전역을 그냥 손바닥 들여다보고 손에 그러네.
그냥 살아있는 내비게이션? 길은 기가 막히게 알아요. <laughs> 저도 가다가 물어보면, 전화로 물어보면 <laughs>
<laughs> 아, 아버님, 여기, 여기, 여기. 세 번째, 여기. 네.
이게 아버님 고향이에요.
아, 고향이에요?
네.
고향이 무슨, 무슨 아이막이에요?
오사막, 오사막.
어? 오우스 아이막.
네.
아,
하크라고. 이 뒤에 하리라이라는 산인데요.
음, 음.
몽골의 그 보호지역. 야생동물들도 많이 살고 있고 만년설 있는 산이에요.
아,
그래서 우리가 아버님 차를
음. 아, 그 차예요?
그 차예요. 그거를 예, 번호하고 만들어졌어요.
아, 실제로 몰고 다니셨던 차 모형이에요? 오십육 다시 육십일, 삼십이 다시 사십칠.
그 별이 세 개 있죠.
어, 별이 세 개네?
예, 그것이 아까 그, 그 하나가 하나가 하나예요.
예, 예. 그 상장 세 개? 아.
예. 한 번 받은 팀, 이거를 세 번 받은 팀이 아버님 팀밖에 없어요.
야, 이게, 이야, 이게, 이게 러시아 트럭인가요?
러시아제 트럭.
아, 어떻게 이거 구하셨어요, 이거를?
그때 아버지가 팔십 대 우리 팔십
어, 어. 예, 예. 팔 세 되셨을 때? 팔 세 생일, 생신 때?
에 해드리려고 제가 손님들 그 좀 파티 해드리려고 몽골에 팔십 대면 파티를 해줘요.
예, 예. 아, 팔십, 예.
음. 그래가지고 우리 다 준비를 해서 십구 년도에 준비를 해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가 터지고 <laughs> 그때 선물 드리려고 이거 만들었어요.
음. 아. 야, 그 어떻게, 어떻게 만, 저걸, 그러니까 트럭을 한 대가 아니고 저 뒤에 꼭 저걸 연결해가지고 저걸 두 개를, 와, 기차네, 기차.
<laughs> 만든 데 있어요. 저걸 두 개 끌고 다녔어, 두 개.
<laughs> 칼국수를 만들고 계십니다. 아, 밀가루 반죽을 넓게 펴서 칼국수를 만들고 계시네요. 아, 이게 뭐, 야, 뭐, 뭐, 무슨, 뭐 고기는 뭐죠, 그러면?
칼국수, 칼국수. 소고기.
아, 소고기 칼국수입니다. 몽골식 소고기 칼국수입니다. 몽골식 소고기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걸 안 믿어요.
아,
여기 머리 깎을 때도 날 보고 깎아야 돼요.
뭐, 그때도.
<laughs>
아, 책 제목은 뭐예요? 어, 뭐, 금년의 운세 이렇게 써있어요?
뭐, 뭐 그런 거.
네, 바릴라, 바릴라. 네.
그냥 순수한 일반 집 음식이에요.
네. 몽골 가정식 소고기 칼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국물이, 국물이 좋네. 음, 음.
없으면
감자, 당근, 음, 양파,
양파, 소금.
조기.
소금, 음, 음, 국물이 깊습니다. 맛이 깊어요. 음, 아, 아, 음.
쌀이네. Бас ээждээ яах гэдэг юм шиг байна. Дээр нь.